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와운의 최영동 파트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유월 본격적인 첫 주가 마무리가 됐고, 어, 이제 유월의 분수령이라고 할 수 있을 거고요. 그리고 하반기의 분수령이라고 할 수 있는 에프오엠씨가 다음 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에 앞서서 뭐 전반적인 주간 동향과 어, 다음 주에 간략 예상 부분들 전망 정도 예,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글로벌 중앙은행 금리 인상에 따른 변동성이 존재를 했지만 부채 한도 법안 통과라든지 그리고 금융시장에 대한 안정화 구간들, 그 다음에 외국인들에 대한 강력한 순매수, 그리고 어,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 현상들이 이루어지면서 어, 원달러 환율 부분들에 의한 예, 양시장 강세가 좀 나왔습니다. 코스피는 플러스 일 점 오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는 플러스 일 점 팔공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예, 일단은 지난주 부채한도 상향 법안과 관련돼서 상원 통과 이후에 뭐 주말 동안에 뭐 바이든의 서명이 좀 이어지면서 일단은 뭐 이어지겠죠. 예, 부채한도 관련 불확실성은 뭐 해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일날 발표한 오월 비농업 고용 부분이 삼십삼만 구천 명으로서 이전보다는 뭐 상당히 좀 좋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삼월과 사월 발표치를 상향 조정하면서 시장의 우려와는 좀 다르게 견조한 모습을 좀 유지를 했고요. 아, 그리고 뭐 경기 측면으로 놓고 봤었을 때는 이제 오일날 발표한 아이에스엠 서비스 피엠아이하고 이제 에스앤피 오백 종합 피엠아이가 각각 오십 점 삼 포인트 그리고 이제 오십사 점 삼 포인트를 기록을 하면서 뭐 예상치를 부합하는 정도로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다만, 어, 시장의 변동성을 좀 나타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을 좀 보시게 되면 호주하고 캐나다의 중앙은행이 각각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하면서 정책금리를 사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사 점 칠오 퍼센트 발표를 했습니다. 일단은 뭐 예상을, 뭐 시장의 예상을 깬 금리 인상이기 때문에, 어, 에프오엠씨에도 알게 모르게 좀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일시적으로, 어, 주가에 좀 영향을 미치면서 약간의, 예, 변동성을 좀 보여줬습니다. 다만 그 다음 날이죠. 팔일날 발표한 실업보험 청구권, 청구자 수가 이십육만 일천 명을 기록을 하면서 예상치가 이십삼, 이십삼만 오천 명 정도였는데 그거보다 좀 훌쩍 좀 넘어섰습니다. 그에 따라서 시장은 뭐 유월 같은 경우는 이제 동결, 그 다음에 이제 칠월 이십오 비피 인상에 대한 시나리오가 좀 힘을 받는 그런 모습들로 좀 작용이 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일단은 뭐 다음 주 같은 경우는 뭐 제가 굳이 얘기 안 해도 뭐 다들 아실 만한 내용들이죠. 어, 미국의 물가 지표들, 일단은 뭐 씨피아이, 피피아이 예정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수요일과 목요일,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목요일날 새벽에는 또 에프오엠씨가 또 예정이 돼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이에 따라서 뭐 좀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는, 또는 이제 좀 눈치를 볼 수 있는, 그리고 뭔가 이제 확인하고자 하는 심리, 예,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어느 정도는 좀 감안하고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뭐 에프오엠씨뿐만 아니고 뭐 유럽과 일본의 통화정책 회의도 어, 남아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는 좀 매크로 상황에 대한 어, 좀 눈치 보기 장세, 그리고 어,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다 해소가 되고 나서 시장의 방향성은 어, 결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에 따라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여전히 어, 펀더멘탈 측면에서 뭐 경기 연착륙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기업이 turnaround에 대한 신뢰도가 또 쌓아갈 수 있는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여전히 시장의 고점 논란보다는 오히려 뭐 당분간은 한 단계 level up되는 쪽으로 어, 시장을 예상을 하면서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좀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. 그에 따라서 뭐 현재 지금 시장에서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뭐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 당연히 봐야 되겠죠. 그 다음에 테슬라의 연일 상승 구간들, 그에 따라서 그동안에 좀 조정을 받았었던 뭐 이차전지 관련 종목군들도 당연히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그와 더불어서 시장에서 어느 정도 동결 이슈가 좀 나오게 되면 그동안에 뭐 간간히 좀 올라갔었던 섹터인 것 같아요. 어, cyclical 업종들, 경기 민감주 섹터들, 뭐 이런 쪽에 대한 움직임들도 조금은 좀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, 좀 저가 매수로 좀 들어갈 수 있는, 예, 그러한 이제 타이밍들을 좀 타진할 수 있는 한 주가 좀 되지 않을까라고 좀 조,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간략한 내용들은 뭐 요번 시간으로 말씀드리고, 내일은 이제 주간 일정을 기준으로 해서 또 일정들을 좀 체크를 하면서 뭐 실질적으로 좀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좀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이야기들도 준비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콘텐츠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, 그리고 내일 주간 이슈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